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예, 지난번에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대로 그 진보당 손솔 의원이 이제 올해 첫 차별금지법을 발의했잖아요. 손 의원의 대찬 포부로 말씀드리자면 차별금지법 제정에 반대하는 기독교의 세를 압도하는 힘을 모아서 돌파하듯이 밀어붙이겠다라는 거였거든. 포부는 당차더라마는 이 발의에 필요한 최소 참여 의원 숫자인 열 명을 간신히 채워 올린 것부터 조마조마하더니 그 열 명조차도 진보당, 조국혁신당, 기본소득당 등 좌파 그룹들 빡빡 끌어 모으고 무소속까지 끼워 넣어서 가까스로 채운 숫자에다가 백육십칠 석이나 되는 좌파 일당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겨우 한 명만 참여해가지고 역대 최소 참여를 기록했어요. 사실 판세로만 보면은 이전의 모든 차별금지법 발의 중에 가장 비실비실한 상태로 출발한 건데, 내미는 쪽에서는 후줄근하게 출발했지만 막으려는 쪽에서는 늘 그렇듯이 풀파워로 맞서고 있습니다. 어, 혐오의 시대, 차별의 기준이 될 차별금지법, 더 험난해진 입법 논의, 한교총, 차별금지법, 종교유착 방지법, 신앙의 자유 침해 우려, 손솔 의원 민주노총에게 차별금지법 제정을 도와달라, 힘을 모으자. 거룩한 방파제, 차별금지법 즉각 철회하라. 진평연 등 시민단체 오백여 단체 연합, 이십이 대 국회 차별금지법 재발의 강력 반대, 혐오 정치를 끝장낼 차별금지법 국회를 통과시키려면 몰라. 어, 차별금지법 첫 발의에 여론 반대 오십구 퍼센트, 야당과 시민단체 철회 촉구, 국민의힘 주진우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악법 반드시 막아야 한다. 국민 여론을 무시하고 또 입법하냐. 차별금지법 반대 기자회견에 모인 국민들, 조배숙 차별금지법 반대 기자회견. 국회 앞에 사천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기자회견을 했다 그러죠. 반대하는 기독교의 목소리를 압도하겠다는 당찬 포부와 달리 차별금지법 반대의 목소리를 높인 시민단체만도 칠백 개가 넘어요. 국민의힘에서도 당 차원에서 대대적인 반대에 나섰습니다. 차별금지법 낙태 끝까지 막는다. 국회 앞 대규모 규탄대회. 한교총 차별금지법은 사이비 이단을 비호하는 역차별법. 어, 차별금지법 제정 포문을 연 손솔 의원 한 분씩 찾아 설득할 것. 뭐라고 설득할 건데? 응. 민주노총 제주본부 차별금지법 발의 환영. 국회는 즉각 제정하라. 역시나 소수의 폐악질을 상대하는 데는 조직의 쓴맛이 약인가 싶거든. 대표 발의자인 손솔 의원은 의원들을 한 분씩 찾아뵙고 설득하겠다고 한다마는 잘 될라나? 어? 예전에 그 더불어민주당의 거목이었던 이상민 의원도 끝내 실패했는데 그것 때문에 어, 민주당의 만장이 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국힘으로 옮겨가잖아요.
본 계시탐정의 추리가 시작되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사실 엄밀하고도 냉정하게 따지면 국회 밖에서 아무리 열심히 떠들고 맞서도 확실한 건 법안 통과는 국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헌법을 개정하는 개헌만 이백 석 이상이 필요하고 일반적인 법안은 아마 과반수 이상인 백오십 석만 넘어가도 무난하게 통과시킬 수 있다. 더불어민주당 단독으로도 백육십칠 석으로 과반수가 넘거든요. 즉 밖에서 교계, 시민단체, 그리스도인들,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이 뭐라고 하든 더불어민주당이 작심하고 통과시킨다면 차별금지법이고 뭐고 그대로 하이패스로 통과된다는 게 오싹한 팩트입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은 것은 밖에서 국민의힘이 열심히 싸우고 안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막아섰기 때문이고, 국회에서 차별금지법을 저지한 주체는 많은 분들의 통념과 달리 국민의힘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이 맞아요. 당내에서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는 의원들과 또 상당한 지지층을 공유하는 정의당, 녹색당 등 진성 좌파 정당들과 싸워서 눌러가면서 차별금지법 통과를 막아온 거잖아. 결국 현재까지 차별금지법으로부터 나라와 국민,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온 것은 특정 세력, 특정 정당만의 공로가 아닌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칼과 방패로 오른팔 왼팔 되어 함께 싸운 결과입니다. 이번에도 지금까지 해온 전적이 그렇듯이 국민의힘과 우파 기독교계가 치고 나가서 차별금지법 추진 세력들과 멱살잡이 하는 동안 더불어민주당 역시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하지만 매우 실무적인 저지 움직임을 펴고 있거든요. 언뜻 보면 차별금지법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지만 근래에 화제가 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합당 이슈입니다. 민주당 당대표 정청래의 제안과 조국당 대표 조국, 좀 이상한데 <laughs> 의 화답으로 갑작스레 진행되기 시작한 이 합당은 절차상의 정당성 문제 및 당원 투표 방법 문제 등으로 이래저래 삐걱거리고 있는데, 합당 찬성 측에서는 후보 공천 문제 같은 게 있으니까 지방선거 전에 마무리 짓자 하고, 반대 측에서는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무슨 합당 타령이냐, 백육십칠 석인 당이 열두 석이랑 합쳐봤자 뭐 그렇게 큰 도움 된다고 난리냐 라고 뻗대는 중이에요. 처음에는 합당에 반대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당대표 정청래를 공격하다가 나중에는 조국 혁신당을 직접 다이렉트로 비판하면서 총부리를 돌렸는데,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부터 초선에 이르기까지 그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차별금지법 방어전과 관련이 있냐고요? 보시면 바로 알아요. 이언주 흡수 합당 아니면 어렵다. 이번엔 조국혁신당의 토지 공개념 지적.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추진하는 조국혁신당과의 합당에 반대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정체성을 정조준하고 있다. 토지 공개념 도입, 차별금지법 제정 등 혁신당이 내세우는 진보적 의제가 이재명 정부의 중도 실용주의 노선과 맞지 않다는 겁니다. 에, 조국 혁신당이 내세우는 토지 공개념 그리고 차별금지법, 이재명 정부 노선은 물론 더불어민주당과도 전혀 맞지 않다는 발표가 있었어요.
이게 이언주 이 사람의 개인적인 견해라고 하기에는 이 사람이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거든. 최고위원. 예. <laughs> 자, 채현일 민주당 의원 에스엔에스에 게시글을 올리고 차별금지법, 토지공개념 등 혁신당이 주장하는 주요 의제가 합당의 전제 조건이냐 아니면 통합 후에 사회적 합의를 거쳐 논의할 열린 과제인지 분명히 밝혀달라 이겁니다. 어. 자, 저 사회적 합의라는 말 나오면 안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예. <laughs> 어, 차별금지법이 합당의 전제 조건이라면 합당은 꿈도 꾸지 말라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말임. 자, 또 조국혁신당은 아 조국혁신당이 토지 공개념 얘기 꺼내는데 그 소리 계속 꺼내다가는 중도층 이탈로 서울시장 경기지사 선거 어려워진다. 어, 조국혁신당은 차별금지법, 토지 공개념 등 핵심 의제가 통합정당의 당론이 될 경우 중도층의 이탈과 지방선거 전략의 혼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에 답해달라. 이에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뭔 남남수수학학원 원장 같은 소리네 이거. 어? 민주당에서 색깔론 공세를 전개하다니 믿어지지 않는다고 불쾌합니다. 차별금지법 같은 소리 꺼내다가는 선거 말아쳐먹는다는 이 더불어민주당의 말과 어? 그 말을 듣고 우린 같은 좌파 동지 아니었냐고 멘붕이 된 조국의 모습이네. 자, 그리고 민주당 지도부 공개 충돌, 강성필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 만약에 합당을 한다고 예상했을 때 조국혁신당에서 차별금지법을 예를 들어서 추진해요. 저희 민주당으로서는 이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조국혁신당과 합당했다가는 그쪽이 차별금지법 추진할까봐 우려된다. 혹은 차별금지법을 추진하고 있는 조국혁신당과의 합당이 부담스럽다 라고 말하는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이 정도면 거의 당의 공식 입장 아닌가. 서왕진 조국혁신당 원내대표. 아, 앵커가 물어봐요. 조국혁신당의 여러 정책 가운데 토지 공개념 개념도 있고 차별금지법 제정도 있다. 민주당과 시, 시각이 좀 다르잖아요. 예, 민주당의 현재 스탠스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중도 보수정당 재정립을 그동안 계속 시도해왔었는데 음, 니네 같은 빨갱이들하고 합당하면 취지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 중도층 싸움에서 진다고. 예, 조국혁신당 원내대표도 차별금지법은 더불어민주당 입장과 동떨어진 거라고 수긍하고 있잖아요.
아, 민주당, 조국혁신당 합당, 지방선거 유불리 논쟁. 민주당보다 왼쪽에 있는 정당과 합당이 중도층 표심 잡기에 악재가 될 것이라는 비관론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부터 민주당을 중도 보수정당으로 재정립하면서 시도해온 외연 확장이 무위로 돌아갈 수 있다. 이거, 이거는 좀 흥미로운 분석인데, 더불어민주당이 좌파 정당을 기피하는 이유가 그 당이 중도 보수 정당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한 적 있죠. 더불어민주당 단순히 좌파 정당 아니라고. 뿌리 거슬러 올라가면 국민의힘하고 더불어민주당은 같은 아버지 같은 어머니 슬하에 진짜 친형제라고. 그러니까 하는 게 둘이 비슷비슷한 거예요. 혁신당이 내세우는 토지 공개념 도입, 차별금지법 제정 등의 주요 의제를 여당이 수용할 수 없다는 주장도 나와요. 근데 보세요. 차별금지법은 더불어민주당이 수용 못해! 라는 단언이 이제는 대놓고 나오는 거고. 어. 확실히 이전까지의 모습과는 달라요. 어. 아예 그냥 딱 선 끝내. 합당 찬성파는 당 스펙트럼이 충분히 넓으니까 뭐 그쪽 제안 잘 수용하겠다라는 정도. 당론 추진은 또 다른 문제라고 봐야 된다. 가령 차별금지법은 당론으로 추진하지는 못하겠지만 의견은 낼 수 있다고 본다. 이게 뭔 소리냐고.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에 찬성하는 쪽에서도 아예 차별금지법을 콕 집어서 말하잖아요. 의견 정도는 들어주겠다만 당론으로 추진은 못한다. 이거 차별금지법 추진 세력에게는 확인사살이에요. 손솔 의원, 이 상황에서 과연 의원들 설득할 수 있을까? <laughs> 입도 못할 것 같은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차별금지법을 봉쇄하는 사유로 든 게 민생과 상관없는 다분히 이념적 법안이고 이재명 정부의 정책 기조에도 맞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은 중도 보수 정당이기 때문에 그런 법은 뭐라고 떠들든 통과시켜줄 의향 따위 없다는 겁니다. 와, 국회 백육십칠 석을 가진 당이 이렇게 말해주니까 겁나 든든하네. 국회 밖에서는 국민의힘과 그리스도인들, 시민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고 국회 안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문틀어막고 철통방어 중이거든. 역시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싸우고 시끄러워야 국가와 국민들이 평안해지는 것 같아요. 예식장과 초상집과 국회는 시끌벅적해야 바람직한 것 같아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의 교훈답게 전쟁이 평화를 부른다는 말, 그걸 이렇게 눈앞에서 라이브로 보는 게 참 이채로워요. 아무리 생각해도 국민들이 진짜 위험해지는 순간은 국회의원들이 무언가와 싸우지 않고 혹은 서로 싸우지 않고 함께 우리가 남이가 We are the world를 외치며 사이좋게 같이 해먹을 때라는 것.
이때가 진짜로 위험한 순간이거든. 기나긴 세월 동안 많은 오해가 있었지만 국가와 국민을 위한 칼과 방패, 오른팔 왼팔이 되어주었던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도 차별금지법을 저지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교회와 성도들, 나라와 국민들을 평안케 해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예, 부탁 좀 드릴게요. 두 당 여러분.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